안녕하십니까. 영명티비의 영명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불교 철학과 주역의 회통 중에 어, 음양사상과 팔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내용 중에는 천부경과 정역도 포함됩니다. 음양이 태극에서 나왔다 그래. 태극. 그러면은 태극이 과연 뭘까요? 태극. 숫자로는 일이라고 합니다. 태극이 일이래요. 그런데 과연 이 태극을 어떻게 우리가 볼 것인가 하는 건데, 이거는 성품이라고 우리 마음으로 말하면 성품을 얘기해요. 성품. 정이 아닙니다. 정은 이가 돼요. 숫자로 이가 되는데 일은 절대자리니까 정, 성이 됩니다. 성품성, 성이 되는데, 그럼 성은, 성품성의 성은 뭐냐 하면은 양변이 없는 거를 성품이라 해요. 그러니까 금강경의 최고 도리인 공사상입니다. 빌공, 빌공, 공사상. 거기는 양변이, 즉 양변이 없다는 얘기인데 상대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절대니까는 숫자 일이 되는 건데, 숫자로 표현하자면은, 그럼 불교에서는 그걸 그렇게 표현해요. 그러면은 주역에서 음과 양 사상에 관한 문제에서 처음 우주 개벽 이래 지구가 생겼을 때 오행도 따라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산, 산도 있고, 산은 금이에요. 물도 있고 불도 있고 땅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겼을 때 어, 뭐가 제일 먼저 생겼냐 하면은 음이 먼저 생겼어요. 그래서 음본, 음본 양말이다 그래가지고 음이 본이 되고 양이 끝말자 양이 말이 됩니다. 어째서 음이냐 하면 여기서 중요해요. 왜 우리는 나무를 심으면은 땅에 심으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아래를 음이라 그러고 위를 상, 그 양이라 그래요. 그래서 음이, 음이, 음이 시작돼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양이 되는 거고, 그다음 음본 양말에 그게, 그 다음에 또 어두운 거, 즉 음이죠. 어두운 건 음이고 밝은 건 양이라 그래요. 그래서 밝, 어두운 데서 밝은 게 생했다 그래가지고 순서적으로 보면 음이 먼저 생기고 양이 후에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음이라는 건 여자라고도 돼요. 양을 남자라고 해도 되고. 그러면 여자가 먼저 생겼고 남자가 후에 생겼다는 뜻입니다.
사상은 뭐냐 하면은 사상은 그러니까는 음양 사상 팔 괘라 그래가지고 십육 개까지 육십사 개까지 되는데 짝수로 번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걸 자연의 이치, 이치입니다. 즉 자연법이 그렇습니다. 이, 사, 팔, 십육 짝수로 그렇게 번져나갑니다. 그러면 이건 뭐냐면은 나중에 육십사 개가 되겠지만은 이거는 결국 그 음양 사상이 결국 그 만물 분파의 만물 분파를 말하는 겁니다. 만물, 만물이 분파해 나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육십사 개가 되고 따지고 보면은 이 우주는 꽉 찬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이것도 계속 그렇게 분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상에서 이 사자, 넉사자인데 네 가지 상인데 이걸 어떻게 푸냐, 어떻게 보냐 하면은 사의 이치라는 거예요. 사의 이치. 사의 그 이치라는 것은 즉 생명 분파의 성형수다라고도 합니다. 그 성형이란 거는 모양을 이루었다라는 뜻입니다. 네 가지로. 그래서 어, 사계절의 사자, 사의 이치죠. 사상체질의 사자, 얼굴의 이목구비의 사상, 저 네 가지. 그 다음에 동서남북 또는 사주라 그래가지고 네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사상입니다. 수리적으로 숫자의 이치적으로는 사의 이치다 그래가지고 사계절 또는 사상체질 또는 얼굴의 이목구비의 사상 또는 동서남북이다 또는 사주의 사자, 이 네 가지 기둥. 그래서 음양이 사상으로 분파가 돼요. 짝수니까 사상으로 분파되고 사의 이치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 또 팔괘는 뭐냐면 팔방을 의미해요. 팔괘, 팔방. 그런데 이 음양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그렇게 되지만 물과 불, 여자와 남자, 하늘과 땅, 높다 낮다, 선과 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양변을 말합니다. 그런데 음양이다, 사상이다, 팔괘다 했을 때 이 팔괘가 이제 이걸 말하겠어요. 팔괘를 육십사 개가까지 있는데 팔괘를 초단적인 상이다 그래가지고 팔괘를 그 이제 그 괘로 이제 삼획괘가 돼요. 삼획괘, 초효, 중효, 상효를 합쳐서 그 삼획괘라고 삼획, 삼획으로 됐다는 얘기예요. 그 삼획으로 여덟 가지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어째서 삼획이냐 하면 이 원리를 얘기해 드릴게요. 음양에서 사상으로 번지죠. 그러면 음양일 때가 일이고 일변이고 사상일 때가 이변이고 삼, 삼변할 때가 삼변인데 삼변하면 팔괘가 나와요.
이 부분에서 중요한데, 삼변, 음양에서 사상, 사상의 팔 개 삼변이죠. 삼변을 하면 반드시 하나의 성물이 돼요. 물을, 물질을 하나 이루어요. 그게 꼭 팔 개, 팔 개. 그러면은, 그러면 말하자, 예를 들자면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만났어요. 여자와 남자가 만났어요. 교합을 하면 자식이 나오죠. 그 삼이에요, 삼. 그래서 이것이 천부경에서 이제 석상극 무진본이라는 게 있어요. 쪼개면은, 좀 분석을 하면은 삼극으로 화한다. 그래서 삼으로 되는 거예요. 그게 삼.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삼변 하니까는 팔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팔 개는 그 팔상인데, 팔상이라는 그 형상을 말하는 거예요. 모양형, 형상상. 그러면 형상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팔 개에서, 팔, 그 삼변에서 형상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아까 얘기한 그, 그 삼극의 이치로, 그러면 삼극의 이치는 말하자면 하늘, 땅, 사람, 이것도 삼극의 이치예요. 삼으로 되는 거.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형상, 팔상에서 형상은 뭐냐면은 상하, 전후, 좌우, 표리라는 여덟 가지의 그, 즉 여덟 가지의 형상의 이를 말합니다. 이는 이칠이에요. 그러면은 상하, 좌우, 전후, 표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